자, 구 번 보면 반지름 길이가 크기 순으로 일씩 차이가 나는 구 모양의 쇠구슬 네 개가 있다는 거야. 이렇게 놨더니 평형을 이뤘대. 그 말은 무게가 같아졌다는 얘기잖아. 근데 그 무게가 부피랑 비례하거든. 그러니까 부피 세 개가 같다라는 거야. 그러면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은 R. 그럼 얘는 R 플러스 일 하나씩 커진다고 했으니까 R 플러스 이, 얘가 R 플러스 삼이겠지. 그 다음 구의 부피를 네가 낼 줄 알아야 돼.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 구의 부피식이었던 거야. 그러면 왼쪽에 있는 가장 큰 구의 부피 써보면 삼분의 사 파이 r 플러스 삼의 세제곱은 두 번째, 세 번째 요 구 세 개의 부피 다 더할게. 삼분의 사 r 플러스 이의 세제곱, 삼분의 사 파이에, 다음에 삼분의 사 파이에 r 플러스 일의 세제곱, 그 다음에 삼분의 사 파이에 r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자, 삼분의 사 파이라는 게 다 똑같이 있으니까 사실 의미가 없어. 전개만 잘해주면 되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r 세제곱에 삼 에이 제곱에 b가 되니까 구 알의 제곱, 그 다음에 삼 에이 비의 제곱이니까 이십칠 알 더하기 이십칠은 r 플러스 이의 제곱, r 세제곱에 삼 에이 비의 제곱이니까 십이 알 제곱, 그 다음에 삼 에이 비의 제곱인 거니까 어, 사, 삼, 십이. 잠깐만, 여기 잘못 썼다. 두 번째 항이 삼 에이, 삼 에이 제곱의 b니까 육 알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다음에 삼 에이 비의 제곱인 거니까 십이 알 더하기 팔. 그 다음에 r 플러스 일의 세제곱은 r 세제곱에 삼 알의 제곱에 삼 알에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r의 세제곱 이렇게 나온 거겠지. 자, 좌변 일단 먼저 정리 좀 하자. 음. r의 세제곱이 세 번 나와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r 제곱이 이렇게 두 번 나와요. 그죠? 그래서 어, 구 알 제곱이 되는 거야. 썼다? 그 다음에 십오 알이 될 거야. 썼다? 다음 더하기 구가 될 거야. 이제 얘네들 이항시키자. 이항시키면 이 알의 세제곱. 그 다음에 어, 이거 없어진대? 그 다음에 이십칠 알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이 알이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이십칠 빼기 구 해주면 마이너스 십팔이 되는 거겠지. 맞죠? 어, 마이너스 십팔. 제로. 육까지 됐단 말이야. 자, x에 r에 삼 한번 넣어보자. 그럼 오십사 빼기 삼십육 빼기 십팔이니까 제로 되는 거 맞지? r이 얼마면 돼? 삼이면 돼. 조립제법까지 더 가 말어. 가면 안 돼. 가면 안 돼. 그냥 r이 삼이고 이거 조립제법으로 막 해봤자 나머지 이차식 막 루트 가진 허근 나올 거야. 하지도 마. 그냥 r이 삼이야. 그럼 문제에서 뭐다? 가장 큰 구슬의 반지름은 r 플러스 삼이었잖아. 육이라고 하고 끝내야 돼. 알겠죠? 자, 그 다음에 십 번은 계산 그냥 생략할게요. 일 차를 이 차에 대입해서 푸시면 됩니다. 자, 십일 번은 계산 좀 해야지, 요거는. 얘는 일단은 숫자로 이렇게 계산이 나오잖아. 그럼 제일 먼저 뭐 해야 되는 거야? 마이너스 i로 뽑아야 되는 거야. 그래서 어떻게? 루트 이 아이라고 일단 해놔. 그 다음에 루트 팔이니까 이 루트 이 아이라고 해. 다음 빼기 루트 이분의 삼 아이 이렇게까지. 그러면 이제 요 안을 먼저 정리해야 되잖아. 요 안이 이 루트 이 아이에다가 얘 유리화시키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이 아이라고 볼 수 있잖아. 그럼 요게 이 빼기 이분의 삼이랑 같아. 그러면 어떻게? 이분의 루트 이의 i랑 같은 거야. 그러면 이거 루트 이 아이를 곱해주게 되면 이게 그냥 i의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다음 십이 번 봅시다. 직육면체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은 육십사래. 자, 이렇게 생각하자. 직육면체가 있어. 가로 세로 높이 다 다르다 치자. 자, 그러면 가로가 X, 세로가 Y, 높이가 Z라고 생각을 해보잔 말이야. 자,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어떻게 할 거야? X가 몇 개 있어? 네 개 있지 않니? 사. 그 다음에 Y도 몇 개 있어? 네 개 있잖아. 모서리 원래 열두 개 있잖아. 그럼 Z도 네 개, 요렇게. 이게 육십사래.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십육이란 얘기지. 다음, 대각선의 길이가 십이라고 얘기했지. 여기서 말한 대각선이 뭐냐면 가장 긴 길이의 대각선 얘를 얘기하는 거야. 얘 어떻게 구한다? 저 십이라는 건 루트 가로의 제곱, 세로의 제곱, 높이의 제곱이었던 거 맞지? 이렇게 서 있는 직각삼각형 생각하면 되니까. 맞지? 요게 얼마? 십이래. 그럼 너는 x제곱, y제곱, z제곱은 루트 벗기려면 백 이렇게 됐다라고 볼 수 있겠네. 자, 문제가 구하라는 게 뭐다? 이 직육면체의 겉넓이를 구하래. 겉넓이 뭐다? 눈에 보이는 모든 넓이의 합이지. 그러니까 자, 지금 이렇게 표시한 엑스, Z가 두 개가 필요하고, 다음에 윗면 요거 엑스와이도 두 개가 필요하고, 다음에 와이제트도 두 개가 필요한 거지. 요거를 구하라는 얘기랑 똑같아. 그러니까 지금 주어진 거 제곱의 합, 그냥 합, 얘 구하라고. 전형적인 곱셈 공식의 활용식이지. 자, 외운 거 그대로 갑시다. x제곱, y제곱, z제곱 백은 엑스와이제트 십육의 완전제곱 빼기 두 배의 엑스와이, 와이제트, 제트엑스 요거라고 생각해 보자고. 자, 그러면 백이고 십육의 제곱이 이백오십육일 거야.
이렇게 나오게 될 거야. 그럼 마이너스 두 배 xy, yz, zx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이제 넘어가서 이항해 주자. 두 배의 xy, yz, zx는 이백오십육에서 백을 뺀 거랑 똑같잖아. 백오십육이지. 근데 요 놈 자체가 겉넓이를 뜻하니까 답이 얼마? 백오십육이라고 하면 되겠지.